2022 고3 7월 지구과학원 모의고사 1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어느 지역 해양지각의 나이 분포를 나타낸 것이다. 자, 왼쪽 봅시다. 자, 나이 나와 있네요. 그죠? 아래쪽에 거의 영살이 엄청 진하고요. 나이가 많을수록 좀 흐려집니다. 그럼 개략적으로 봤을 때 A 보이실까요? 조금 더 확대해 드릴까요? 자, A 쪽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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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여기쯤, 그죠? 되게 진하죠? 여기 밑에는 여기쯤 되게 진합니다. 그죠? 되겠죠? 여기 영살, 여기가 뭘까요? 여기가 해령이죠, 해령. 그죠? 해령입니다. 마그마의 상승 부위죠, 해령. 될까요? 그럼 이렇게 선 한번 그어볼까요? 해령이 끊겨 있네요. 이렇게, 이렇게 선 한번 그으면. 됐죠? 그러면 마그마 올라와서 양쪽으로 멀어지죠? 멀어집니다. 올라와서 양쪽으로 멀어집니다. 멀어져요. 그럼 여기는 변환단층. 됐죠? 그럼 다 끝난 겁니다. 자, 볼게요. 기역번에 A에서 현무암질 마그마. 자, 해령 A에서 현무암질 마그마. 그렇죠. 해령이나 열점 이런 데는 현무암질 마그마죠. 그죠? 맞네요. 바로 기역번. 2번에 지점 B와 C를 잇는 직선 구간은, 자, B와 C를 잇는 직선 구간 여기죠. 여기, 여기죠. 여기, 여기. 그죠? 여기는 변환단층 있냐고? 여기 있잖아요. 변환단층. 그죠? 변환단층 있네요. 맞는 말이고요. 되겠지? 자, 1번에 지각의 나이는, 자, B와 C 중에, 자, B는요, 여기 A부터 이렇게, 이렇게 온 겁니다. C는요, 요 초록색에서, 요만큼, 요만큼, 요만큼 온 거죠. 그죠? 그럼 B가 나이가 더 많겠네요. B가 더 나이가 많습니다. 그죠? B는 이만큼 온 거고, 그죠? C는 여기서 이만큼 온 거죠. 그죠? 됐죠? 괜찮죠? B가 더 많다. 맞는 말이죠? 정답은 기역, 니은, 디귿 다 맞네요. 정답은 5번이 맞습니다. 되죠? 2022 고3 7월 지구과학원 모의고사 1번 문제의 정답은 5번에 기역, 니은, 디귿이 모두 다 맞습니다.